일반 민법의 계약갱신 청구권은 강제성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계약갱신 청구를 해온다고 하더라도 토지 소유자는 거절할 수가 있다. 거절하면은 이 지상권자한테 어떤 권리가 있는가? 거절당한 지상권자는 그러면 계약갱신을 해주지 않을 거라고 하면 내 건물을 네가 좀 사달라 라고 하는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는데, 이 매수 청구권은 법률적으로 강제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법정지상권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거는 유치권하고 좀 비슷하게 법에서 정한 요건을 갖추면은 그 지상권을 인정해주는 권리다 라고 해서 법정지상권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법정지상권을 배우기 앞서서 지상권이라고 하는 권리는 바로 어떤 권리인가? 이 지상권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토지 소유자 A가 있어요. 이 토지 소유자 A 소유의 땅 위에다가 건물을 지어서 사용할 수 있다던가 나무를 심어서 사용할 수 있는 권리, 즉 그 토지 지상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라고 해서 지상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제 지상권을 갖고 있는 사람을 뭐 예를 들어서 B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지상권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때 그 토지 소유자를 지상권 설정을 당했다라고 해서 지상권 설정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그 토지 지상의 지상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권리가 있는지 그 권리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번을 같이 보시니까 최단 존속기간의 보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우리가 이 최단 존속기간 같은 경우는 어디서 또 들어보셨냐면은 주택임대차에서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임차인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그 집에 단기에 임차해서 들어간다라 하더라도 최소 그 집에서 몇 년 동안은 살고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십니까? 그게 바로 2년이에요. 2년. 임차인 아무리 한 달짜리 계약서를 썼다라고 하더라도요, 2년까지는 계속해서 그 집에서 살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런 기간은 최단 존속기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거기에서 요즘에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인해서 2+2, 최대 4년까지 살고 나올 수가 있는 권리가 생기게 된 거죠. 지상권에도 그런 최단 존속기간이 있는데 이 지상권의 최단 존속기간은 그 주택임대차 최단 존속기간하고 상대가 안 돼요. 엄청나게 길거든요. 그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자, 동그라미 1번 석조, 석회조, 연화조, 또와 이와 유사한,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견고한 건물이나 수목을 소유로 목적으로 할 때는 자그마치 몇 년이다? 30년이다. 그 지상권이 한번 인정되면은 남의 땅을 몇 년 동안이나 빌려 쓸 수 있다는 겁니까? 자그마치 30년. 그럼 토지 소유자 입장에서는 30년 동안 내 땅을 내 맘대로 못 쓸 수도 있다라는 거죠. 동그라미 2번 한번 봐보니까 그 밖에 건물을 소유로 목적으로 할 때는 15년. 동그라미 3번 보면은 기타 공작물을 소유로 목적으로 할 때는 5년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중에 하나가, 아까 전에 동그라미 1번의 견고한 건물 같은 경우는 그 최단 존속기간이 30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그 견고하다, 견고하지 않다의 기준이 어떻게 되는가? 그 기준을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판례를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시골에 완전 쓰러져가는 폐가가 하나 있었어요. 누가 보더라도 견고하지 않아요. 금방 쓰러질 것 같아요. 여름철에 비 한번 세게 내리면 무너질 것 같다던가 발로 한번 차면 무너질 것처럼 견고하지 않은 그런 건물이었는데, 그 건물은 뭐가 발라져 있는 건물이었냐면은 시멘트로 발라져 있는 건물이었다. 이거 판례 나왔을 때 최단 존속기간 몇 년으로 나왔을까요? 그거 30년으로 나왔습니다. 즉, 내가 육안으로 봤을 때 견고하다 견고하다 하지 않다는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 건물에 뭐가 발라져 있으면, 시멘트 발라져 있으면 그냥 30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 판사도 그거를 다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견고하다 안 하다. 그냥 구조로 간다라는 거죠. 시멘트 발라져 있으면 30년짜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 밖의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목조주택 같은 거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 경우는 15년 정도 나온다. 이런 식으로 최단 존속기간의 보장이 지상권의 권리 중에 첫 번째. 그 다음에 나번 한번 봐보니까 굉장히 무시무시한 단어가 하나 써져 있죠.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권. 만약에 견고한 건물 같은 경우는 그 땅에 30년 동안 빌려 쓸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30년이 지난 시점에서 지상권자는 토지 소유자한테 또 뭐를 요청할 수가 있다? 이 계약을 갱신해달라고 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다. 그럼 이 계약을 갱신해주면 지금까지 30년 썼는데 또 몇 년 동안 빌려줘야 되는 겁니까? 또 30년. 그러면 30년 플러스 30년이면 총 몇 년 동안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60년 동안 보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 언제까지 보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까? 죽을 때까지 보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긴 싫잖아요. 그런데 이 민법에서 얘기하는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권은 임의 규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임의 규정이라고 하는 거는 법률적으로 강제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지상권자가 갱신 청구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더라도 토지 소유자는 그 요구를 거절할 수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는 게, 얼마 전에 발표된 임대차 3법에서 계약갱신 청구권, 그럼 법률적으로 강제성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임대인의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하면은 그 요구 들어줬어야 되죠. 그거는 강제성이 있고, 왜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권은 강제성이 없는가? 원래 민법에서 얘기하는 계약갱신 청구권은요, 법률적으로 강제성이 없습니다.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그런데 임대차 3법은 강제성이 생기는 거는, 그 임대차 3법은 민법보다 상위 개념인 민사특별법, 특별법을 만들어졌기 때문에 강제성이 생기는 거지, 일반 민법의 계약갱신 청구권은 강제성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계약갱신 청구를 해온다고 하더라도 토지 소유자는 거절할 수가 있다. 거절하면은 이 지상권자한테 어떤 권리가 있는가? 거절당한 지상권자는 그러면 계약갱신을 해주지 않을 거라고 하면 내 건물을 네가 좀 사달라 라고 하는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는데, 이 매수 청구권은 법률적으로 강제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권자가 매수 청구를 하게 되면 토지 소유자는 무조건 그 건물을 사줘야 돼요. 토지 소유자 입장에서는 지상권이라는 게 한번 인정되게 되면 굉장히 골치 아픈 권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 사람 일정한 기간 동안 내보낼 수도 없는데 나중에 계약갱신 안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건물을 사줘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바로 뭐냐면, 그 지상권자가 그 건물 짓는데 1억 들어갔거든요. 30년이 지난 시점에서 계약갱신 안 해준다라고 하니까 나보러 사달래.
매수 청구권 행사하는데 과연 이 사람이 30년 전에 1억 들여서 지은 이 건물 1억에 사줘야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지금 현재 시점에 감정평가를 실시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감가가 많이 일어났을 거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 건물의 감정평가를 해서 그 감정가격대로 사주면 된다. 다만 그 요구를 거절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상권자한테 이렇게 좋은 권리만 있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 다음 내용 한번 같이 봐보면 이러한 지상권도 소멸될 수가 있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가로 2번 한번 봐보면은 지상권 설정자의 소멸 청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상권 설정자라고 하면은 토지 소유자를 얘기하는 거겠죠. 토지 소유자가 그 지상권에 대한 소멸을 청구할 수가 있는 케이스가 있다. 그건 바로 뭐냐? 밑에 이제 굵은 색깔 글씨. 지상권자가 2년 이상의 지료를 지급하지 아니한 때는 지상권 설정자는 지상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가 있다. 즉, 지상권이라고 하는 권리, 남의 땅을 갖다가 30년 가까이 빌려서 쓸 수 있는 권리 맞긴 맞습니다. 맞긴 맞지만 그 기간 동안 뭐는 내야 된다? 지료는 내야 된다. 지료는 내야 되는데 그 지료를 갖다가 몇 년 이상 연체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2년 이상 연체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 지상권에 대한 소멸을 청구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지료를 청구했어요. 지상권 그 설정자가 지상권자한테 지료를 청구했어. 이 지상권자가 첫 회분에 대한 1년치를 안 냈어요. 지료를. 네, 토지 소유자가 그래 너 두고 봐라. 너 이거 한 번만 더 연체하면은 바로 건물 그 철거해 버리겠어. 지상권 인정 안 되면은 건물을 철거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거든요. 토지 소유자한테. 근데 그 다음에 갔을 때는 또 웬일인지 그 해분에 1년치는 냈어요. 아리까리합니다. 이거 내겠다는 거야, 안 내겠다는 거야. 근데 또 그 다음에 갔을 때는 또 그 해분에 대한 1년치를 지불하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 토지 소유자는 그 지상권에 대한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청구할 수 있다. 여기서 2년 이상 지료를 지급하지 아니한 때는 연속된 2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합계액이 2년치 이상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지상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부터는 법정지상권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말 그대로 법에서 정한 요건을 갖췄다라고 하면은 지상권을 인정해주는 권리다라고 해서 법정지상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 법정지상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 요건이 바로 뭐냐? 동그라미 1번. 토지의 저당권 설정 당시에 건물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어야 된다. 가장 키포인트 중에 하나죠. 저기서 가장 중요한 말은 바로 뭐냐? 저당권 설정 당시에라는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초에서 저당권 설정할 당시에 그 요건이 맞아야지 법정지상권 인정되는 거고, 그 요건이 안 맞다라고 하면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첫 번째 요건은 최초의 저당권 설정할 당시에 실제로 건물이 존재하고 있었어야 된다. 저당권 설정할 당시에 나대지였다라고 하면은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된다라는 거죠.
그 두 번째 요건 한번 봐보니까 저당권 설정 당시에 소유자가 동일할 것. 즉, 최초의 저당권 설정 당시에 그 토지 지상 위에 건물이 있었어야 되고 그 건물 소유자가 A였었다라고 하면은 그때 당시 토지 소유자도 누구였어야 된다? A였어야 된다는 거죠. 둘이 소유자가 같았어야지만 법정지상권 인정된다. 근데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토지에만 저당권 설정되어 있다라고 하면 토지만 경매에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또 건물에만 저당권 설정되어 있었다라고 하면 건물만 경매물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소유권이 서로 같았던 토지 건물이 경매가 나옴으로 인해서 서로 소유권이 분리되게 되었을 때 그 지상에 있는 건물에 인정되는 권리를 법정지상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법정지상권 인정된다 안 된다를 판단하실 때는요, 최초의 저당권 설정되었었던 당시에 그 요건을 갖추고 있었는가 못 갖추고 있었는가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법정지상권 인정된다라고 하면은 그 건물이 견고한 건물일 때는 30년 동안 인정이 된다, 이런 내용이겠죠. 근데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건 사실적으로 유형을 갈라서 좀 봐야 돼요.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되는 사례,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안 되는 사례 이렇게 나눠서 봐야 되거든요. 첫 번째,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되는데 토지만 매각이 나온 경우, 또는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되는데 건물만 매각이 나온 경우. 반대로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는데 토지만 매각이 나온 경우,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는데 건물만 매각이 나온 경우, 이렇게 유형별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는 사례거든요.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는 사례인데 토지만 경매에 나왔어요. 이거 낙찰받아도 됩니까? 안 됩니까? 당연히 낙찰받아도 된다. 내가 토지만 매각이 나온 거 낙찰받으려고 하는데 그 토지 지상에 있는 건물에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된다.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면요, 토지를 낙찰받은 사람은 그 건물을 철거해 버릴 수가 있는 권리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건 낙찰받아도 된다, 안 된다? 당연히 낙찰받아도 된다. 그런데 법정지상권 인정 안 되는 사례인데 건물만 매각이 나왔어요. 이거 낙찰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건 자살행위죠. 낙찰받으면 철거당하는데. 그래서 이런 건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이. 물론 예외가 있어요. 그런 예외는 어떤 거가 있는지 제가 좀 이따 사례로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법정지상권 인정되는 사례예요. 토지만 경매에 나왔어요. 이거 낙찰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내가 토지 낙찰받으면 그 토지상에 있는 그 건물의 법정지상권 인정돼. 나는 내 땅에 30년 가까이 못 쓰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거 낙찰받아도 됩니까? 안 됩니까? 낙찰받아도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뭐기 때문에? 지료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건물에 법정지상권 인정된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땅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뭐를 청구할 수가 있다? 지료를 청구할 수가 있다. 근데 그 지료가 쌀까요? 비쌀까요? 그 지료가 생각보다 많이 비싸요. 이따가 얼마 정도 수준을 받을 수가 있는지 사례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법정지상권 인정되는 사례인데 건물만 매각에 나왔어요. 이거 낙찰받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건 오히려 세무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뭐냐? 이 건물에서 나오는 그 수익이 지료를 감당하고 나서라도 돈이 생긴다라고 하면은 낙찰받아도 될 것인데, 이 건물에서 나오는 수익이 지료를 감당할 수준이 안 된다라고 하면 그 건물 낙찰받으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을 투자한다라고 하는 거는 토지만 매각에 나온 걸 투자하는 거예요. 건물만 매각에 나온 것들은 별로 재미없는 물건들이 많다라는 거. 법정지상권은 토지만 매각에 나온 걸 싸게 잡아서 수익 구조를 만들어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은 투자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사례를 갖다가 복합적으로 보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